되게 예쁘네.
응, 예쁘네.
꽃이 다 피네.
다 피네. 어, 얘도 꽃이 피네. 얘는 꽃이 아직 안 피는데. 약에 둘러 먹었어. 아이씨, 그거.
야, 이 조그마한 게 꽃 피는 거 보니까 신기하다.
어, 이상하지, 그지?
어. 너무 조그만하니까 잘 찍히질 않아.
응. 어, 가자.
<laughs> 신기하네.
응.
와, 이거 멋지다.
어느 거 먹자.
이게 뭐지? 이름이 뭐지?
그거 헬리야.
어?
그거 헬리야.
헬리아?
응.
이거 원종 헬리아잖아. 우리 옛날에 우리가 샀던 거.
어, 원종 헬리야. 어. 그 도로 이제 야가 더 예쁘지 않아?
야가 뭐지?
뭉크.
뭉크. 와, 씨. 완전히 이거 옛날 건데.
옛날 다육이지 그거는.
와. 이게 이래 오래, 오래 살아있다는 게 참 신기하다.
응. 그러니까.
야.
응.
다육이는 나이가 먹어도 이쁘네.
어. 그래서 야가 자꾸 물러서 커팅해놓고 가야 돼. 아유, 자꾸 물린다, 야가 오늘.
뭐 하려고?
자꾸 물러가지고.
안 물렀어. 얼른 가자.
아니, 내가 아까 다 따내서 그래.
얼른 가, 얼른 가. 아, 내부도 크게 지금 막 뿌리 내렸어. 뿌리 잘 내렸어, 내부도.
아, 자, 아, 자꾸 물러, 물러. 자꾸 물러가지고. 내가, 아니, 물러가지고 내가 아까 땄어, 땄어.
뿌리가 엄청 잘 내렸는데? 물이 잘 안 빠져 그런가.
여봐, 여봐, 여, 여, 여. 상했지?
물, 물이 잘 안 빠져 그런가 봐.
음, 자꾸 상한다. 아, 왜 상하나 했네. 자꾸 상했네, 야. 이거 애비가 심었는데. 아이씨, 여기 한 군데 상했어. 그래서 곧자로 자꾸 그렇구나. 음, 새로 받아야지. 뿌리를 새로 받아야 돼. 에이, 뿌리가 한 군데가 상했네. 그래서 좀 말려가지고 다시 심어야지.
됐어?
응.
가자.
금방 말려가지고. 왜 이래? 또 한 군데 상했네. 이쪽으로 상했네. 모르는 건 애누리가 없어.
확실히 금이 이쁘긴 이쁘다.
너무 이쁘지? 야 좀 봐, 야. 야 좀 봐.
이거?
응.
이게 뭐야? 아, 그때 그거.
어, 엘샤, 엘샤.
엘샤.
됐어, 가자. 늦었다.
아, 손 씻고 가서 가서.
가자.
야를 그래도 몇 개 퍼뜨렸다, 씨를.
아, 여기도 엄청 예뻐졌네.
어, 이거
가.